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마사랑농부 TV입니다. 자, 여러분들 식사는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도 점심을 먹고요. 농장에 나와서 예초 작업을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포포에 대해서 열매에 대해 소개를 좀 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오늘은 또 여러분에게 포포 농장 지금 성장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요. 제가 농장에 들어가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견의 포포 농장입니다. 저희가 농장 구성은요, 한 6, 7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그동안 관리를 사실 많이 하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이제 중요한 게, <laughs> 될 수 있으면은 자연 친화적으로 키우려고요. 해서, 관리를 갖다가 <laughs> 많이 좀 하는 편은 아닙니다, 사실. 그래서, 그렇게 놔두더라도 그래도 나름대로 잘 성장을 했고요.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농장에는 여기가 한 100그루 정도, 100그루 정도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접목되어 있는 게 있고요. 가상으로 쭉 제가 심어놨던 부분, 포포는 실생을 그 바람막이식으로 쭉 심어놓고, 농장 안에는 제가 이제 다양한 품종, 한 10여 품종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 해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놨는데 아마도 그 농장에 이제 들어가면서 여러분에게 간략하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자, 오늘 보니까요, 농장에 열매가 이렇게 또 많이 또 맺혀 있더라고요. 이렇게요. 그죠? 열매가, 그죠? <laughs> 아마도, 예, 그죠? 열매가 많이 맺혀 있는데, 한 2, 3개월 정도 있으면은, 열매가 아마도 풍성하니 또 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글쎄요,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예초 작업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1년에 지금 한번 하고 또 수확할 때 정도 한번 하고 한 두어 번 정도 하면은 충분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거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주는 편은 아니고요. 퇴비를 좀 주고 있고, 제가 지금 걷고 있는데 이쪽에는 제가 이제 예초 작업을 했고요. 저쪽에는 제가 이제 그 예초 작업을 아직 덜한 그런 상태 되고 있고요. 제가 이제 그 많은 시간을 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오후에 와서 좀 하다 보니까 보통 한 오늘 한 두 번째 <laughs> 하고 있는데 한 번 더 와야 할 것 같아요. 한 번 더 와서 이렇게 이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쪽, 자, 이 나무는 상당히 많이 이렇게 열리더라고. 그죠? 열매도 큽니다. 이렇게. 그죠? 열매도 크고, 그죠? 요 나무가 상당히 커요. 그죠? <laughs> 제가 그래서 빨간 띠로 해놨어요. 앞으로 저건 이제 접목을 좀 해서 농장을 갖다 더 확대를 시킬 예정인데, 그때 이제 많이 그 접수를 갖다가 채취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측에 농장도 더 확대를 해서 이렇게 심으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뒤쪽으로 보면 제가 두승산, <laughs> 제가 항상 두승산 얘기했는데 두승산이 있습니다. 두승산 바로 밑에 저수지가 있고요. 저수지 밑에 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그 배수관계만 잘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포포 농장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죠? 제가 이제 바라보는 쪽하고 저쪽은 아직 그 예초를 갖다가 아직 하지 않아 가지고, 그죠? 그죠? 이 풀밭인지 포포밭인지 좀 모르겠죠? 자, 그죠? 자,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요, 제가 또 이제 그 예초기로 다 작업을 하면은 또 깔끔한 그런 또 농장이 돼요. <laughs> 아마도 이제 오늘 끝내고 내일도 한번 더 해서 한번 좀 작업을 해서 농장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죠? 이쪽에 깨끗하죠? 네, 이쪽에는 예초 작업을 해서 깔끔합니다. 이렇게. 예. 그죠? 이제 제 우측으로 해서 좀 더 확대를 해서 뭐랄까 좀 포포 농장을 좀 늘릴 예정입니다. 그죠? 자, 지금 심어져 있던 것 중에서 이제 우선 선발을 해서 뭐랄까 열매가 크고 또 맛도 있고 좋은 것을 갖다가 또 접수를 갖다 채취를 해서 그걸 그 모분을 해서 확대를 갖다 시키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laughs> 포포 농장. 한 2, 3개월 정도만 있으면요, 한 2개월 정도만 있으면은 또 열매가 열리는데, 또 그때 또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요? 그죠? 예. 자, 우리 농부들한테 힘이 되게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요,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마사랑농부 TV였습니다.